여러분, 얼마 전에 미국 증시에서 정말 큰일이 있었죠. 거대 기술 기업 하나가 휘청하면서 전 세계 시장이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바로 그 시각 한국에서는 공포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매수 열풍이 불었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의 상황이 동시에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한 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왼쪽 위를 한번 보세요. 무적일 것만 같았던 빅테크의 단단한 갑옷에 금이 가면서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이죠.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발 충격입니다. 그런데요, 오른쪽 아래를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오히려 돈이 코스닥 시장으로 마구 쏠리고 있어요. 이 상반된 두 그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사건의 발단은 바로 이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쇼크. 수치를 보세요. 무려 마이너스 9.99%. 거의 10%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거죠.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가 이 정도의 폭락을 겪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던졌고 이게 모든 혼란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갑자기 왜 이렇게 폭락했을까요? 그 원인은 실적 발표에서 나온 세 가지 불안한 신호 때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회사의 핵심 수입원인 클라우드 서비스의 성장세가 눈에 띄게 둔화됐다는 소식이었고요. 두 번째는 앞으로의 수익 전망, 그러니까 다음 분기 영업이익 예상치도 낮춰 잡았다는 겁니다. 미래가 불투명해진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두 소식에 깜짝 놀란 투자자들이 이건 아니다 싶어서 주식을 내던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마이크로소프트 한 회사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사건은 기술 산업 전체, 특히 AI 붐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됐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충격은 AI에 대한 시장의 굳건했던 믿음을 흔들어놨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두가 AI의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투자자들이 이 그림의 저울처럼 냉정하게 따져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AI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과연 그만큼 수익으로 돌아오고 있는 게 맞나? 하는 아주 본질적인 의문이죠.
이 표를 보시면 기대와 현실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죠. 기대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AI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면 그게 곧 엄청난 수익으로 이어질 거라는 믿음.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이 보여준 현실은 뭐였나요? AI에 들어가는 돈은 계속 늘어나는데 정작 벌어들이는 수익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불안감이었죠.
마치 도미노 같았어요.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첫 번째 블럭이 쓰러지니까 그 충격이 순식간에 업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예를 들면 세일즈포스가 6% 넘게 떨어졌고 어도비도 2.6% 이상 하락했죠. 소프트웨어 산업 전체가 이 연쇄적인 충격파에 흔들렸던 겁니다.
자, 이제 무대를 바꿔서 지구 반대편, 바로 우리나라로 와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예상치 못한 반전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한국 시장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 한국에선 이 그림처럼 정말 놀라운 방어전이 펼쳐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었어요. 이들이 하락장에서 주식을 공격적으로 사들이면서 마치 거대한 방패처럼 시장의 추가 하락을 온몸으로 막아낸 겁니다. 물론 우리 증시도 처음엔 좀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미국발 충격 때문만은 아니었고요. 오히려 재료 소멸이라는 우리만의 이유가 더 컸죠. 이게 뭐냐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같은 큰 이벤트가 다 끝나니까 이제 좋은 소식은 다 나왔네, 일단 팔고 보자 하는 심리가 작용하면서 매물이 쏟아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반전이 나옵니다. 초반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이때가 기회다 하면서 떨어진 주식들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였기 때문이죠. 이 강력한 매수세가 매도 압력을 그대로 다 받아내면서 시장의 방향을 돌려세웠고 결국 상승으로 마감하게 만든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러면 이 자신감 넘치는 돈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그 목적지는 명확했습니다. 바로 코스닥 시장이었어요. 이 그림이 현재 자금의 흐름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그리고 기관 투자자 양쪽에서 나온 막대한 돈이 마치 거대한 깔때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듯이 중소형주 중심의 코스닥 시장 하나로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이 움직이는 걸까요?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무려 103조 원입니다. 103조 원. 이게 바로 지금 증시 주변에 머물면서 투입될 기회만 엿보고 있는 고객 예탁금 규모예요. 그러니까 실탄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다는 거죠. 코스닥이 이렇게 뜨거운 이유 크게 세 가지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관들이 강하게 사고 있고요. 둘째, 아까 말씀드린 개인들의 매수세가 정말 꾸준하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율이 떨어지면서 외국인들 눈에는 한국 주식이 더 싸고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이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 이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본질적으로 지금 시장은 두 개의 아주 강력하고 또 서로 다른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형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전 세계적으로 AI 거품 꺼지는 거 아니야? 빅테크 성장도 이제 한계인가? 하는 공포의 흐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는 바로 우리나라에서 우리에겐 총알이 많다 하면서 국내 주식을 쓸어담는 엄청난 자신감의 흐름이 있는 거죠. 완전히 상반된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전 세계 기술주라는 배가 거센 풍랑을 만나 흔들리고 있는 동안 우리 국내 증시는 강력한 국내 자금이라는 든든한 방파제 덕분에 굳건히 버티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힘의 중심에 바로 코스닥 시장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전 세계 기술 시장이 흔들리는 지금 어쩌면 우리가 찾고 있는 다음번 큰 기회는 저 멀리 미국이 아니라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 바로 우리 발밑에 있는 건 아닐까요?